계산기 선택과 사용법에 대해서 먼저 일부로 말씀을 드립니다. 계산기는 어떤 걸 선택하면 좋을까? 계산기를 선택함에 있어서 일반 계산기를 말합니다. 일반 계산기를 다른 말로 말하면 쌀집 계산기라고도 말합니다. 계산기는 공학용 계산기도 시험장에 갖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 계산기 시험에 갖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공학용 계산기가 파워풀하고 좋긴 한데 이게 어른들한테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공학용 계산기 사용하는 게. 그래서 그게 더 어려워 라는 말을 하기 때문에 공학용 계산기는 가급적 사용하지 마시고, 이 중에서 공학용 계산기가 숙달되신 분, 그런 분들은 사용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근데 제가 권하는 것은 일반 계산기를 말하는 겁니다. 일반 계산기를 선택하실 때는 계산기의 버튼이 있습니다. 계산기의 버튼에 이렇게 MRC라고 되어 있는 것보다는 MR하고 MC가 나눠져 있는 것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내가 집에 있는데 내 계산기에 MRC라고 되어 있다. 다 좋은데 괜찮습니다. 한 번 누르면 MR이고 한 번 누르면 MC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굳이 구분하라고 하는 이유가 이게 MC가 뭐냐면 내가 계산했던 메모리를 다 클리어 시키는 겁니다. 싹 없애버리는 거예요. 초기화 시키는 거거든요. 계산한 걸 화면에 나타나게 하는 게 MR이거든요. 그럼 나는 MR 눌렀어. 눈에 이제 계산은 다 한 거를 보기 위해서. 근데 실수로 따닥 두 번 눌렀네? 그러면 지금까지 계산한 게 다 클리어 됩니다. 그러니까 가급적 다시 말씀드리지만 분리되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계산기 버튼에 GT가 있는 걸 구입하셔야 됩니다. GT 버튼을 많이 사용합니다. 내 계산기에 GT 없네? 그렇다면 가급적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좀 좋겠습니다. 연금 계산할 때나 이런 거 많이 씁니다. 또 가중평균하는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이나 개별 자산의 기대 수익률 계산할 때도 씁니다. 그 다음 루트 버튼이 있는 게 좋습니다. 루트를 우리가 많이 쓸 일은 없지만 그래도 난 암산할지 안다. 루트 4가 2인지 안다. 그러면 사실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 물어보는 분이 간혹가다 있습니다. 계산기를 좀 저렴한 걸 살려고 했는데 3,000원짜리 혹은 5,000원짜리 사도 됩니까? 그런데 원칙적으로 사도 됩니다. 다만 품질 여부는 본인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원칙적으로 이런 버튼만 있으면 아무리 싼 것든 뭐든 다 상관없다. 가급적이면 너무 고가인 거 사지 마시고 너무 저렴한 거 사지 마시고 그냥 웬만한 거 사요. 그냥 10,000원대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 그런 거 하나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계산기를 선택하실 때는 일반 계산기 이런 기능 있는 것만 선택하시면 된다.
에듀윌 공인의 신.
계산기를 켜는 법. 내 계산기에 AC 버튼이 있어요. 그걸 누르면 켜져요. 혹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ON이라고 되어 있는. 혹은 어떤 계산기는 ON이 있어요. 그럼 계산기 끄는 법. 사용하지 않으면 약 10분 후에 저절로 꺼줘. 어떤 분은 말하기를 10분 동안 남으면 건전지가 달까봐 너무 아까워요. 끄는 법 알려주세요. 그럼 없어. 진짜로 없어요. 근데 어떤 계산기는 off 버튼이 있다. 요거 누르면 꺼지는 계산기도 있습니다. 계산기 오른쪽 상단에 숫자가 12라고 써 있는 것도 있고 14라고 써 있는 것도 있어요. 12라고 써 있다는 것은 이 화면에 12자리까지 나타낸다는 뜻이고 14로 써 있는 것은 14자리까지 나타내는 건데 우리 시험에 12자리 이상 뭐 이런 거 나타낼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12라고 하는 것도 상관없고 14도 아무 상관없어요. 왼쪽에 좌우로 움직이는 버튼에는 이렇게 돼 있는 것, up이나 위로 돼 있는 화살표는 소수점 올림을 의미해요. 이렇게 4분의 5로 돼 있는 것은 소수점 반올림, 소위 4, 4, 5입을 의미해요. 다운이라고 돼 있거나 컷이라고 돼 있거나 화살표 이렇게 돼 있으면 내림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소수점 자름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보통 반올림에다가 설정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계산기 오른쪽 부분도 설정하는 게 있어요. 오른쪽 부분의 설정에 이렇게 숫자가 쭉 써 있는 게 있어요. 이것은 소수점 아래의 자릿수를 지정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2에다 놓잖아요. 그럼 소수점 두 번째 자리까지 지정하는 거고요. 4에다 놓으면 소수점 네 번째 자리까지 지정하는 거예요. 근데 내 계산기는 3까지밖에 없다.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는 F를 놓잖아요. 화면에 다 나타내는 거예요. F에다 설정을 하시면 돼요. 그럼 나는 F에 설정하니까 너무 길어서 보기가 그렇다. 그러면 내 계산기에 4자까지 있잖아요. 그러면 4에다 설정하고 이건 4분의 5로 설정하잖아요. 그러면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보통 계산하는 것이 일반적이니까 딱 좋아요. 이 F가 오른쪽에 꼭 있는 거 아니고 왼쪽에 있는 것도 있다. 그 다음에 ADDE라고 돼 있거나 혹은 A라고 돼 있거나 플러스로 돼 있는 것은 사용할 일이 없으니까 이거는 건드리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2 나누기 3을 눌렀네. F에다 놨어. 그러면 계산기에 풀로 쭉 이렇게 나와. 0.66666. 그 다음에 내가 계산기를 up으로 놓고 여기를 2로 놨네. 그러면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올린 거야. 그러니까 0.67로 나오겠지. 그럼 내가 4분의 5로 놓고 2로 놨네. 이건 반올림한 건데 올림이나 이 경우는 반올림이나 똑같기 때문에 0.67. 근데 만약에 컷이나 혹은 이렇게 화살표로 놓고 그 다음에 2로 놨네. 그러면 이 자리에서 자른 거야 그대로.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요건 알아두시고 연습. 여기 보세요. 그 다음에 지우기. 내가 다 지우고 싶어. AC를 누르잖아요. 초기화돼. 그러니까 메모리 빼고 화면에 있는 거 다 지우는 거. 처음 누르면 전원켜기가 되지만 사용하다 AC를 누르면 메모리한 거 빼고 다 지우는 거다. 그런데 내 버튼에 또 C도 있다. 그럼 클리어는 뭐냐? AC가 버튼이 없고 C하고 CE가 있어요. 내 계산기에. 바로 저 C가 AC 역할을 해. 내 계산기에는 CE는 없고 AC하고 C만 있어. 이렇게. 그럴 때는 내 계산기는 C가 CE 역할을 해. 그럼 CE는 뭐냐면 내가 마지막 어떤 연산 기호를 누르고 입력한 숫자 있죠. 근데 숫자 잘못 눌렀어. 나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이퀄 해야 되는데 마지막 거를 이렇게 안 누르고 4로 눌렀네. 잘못 눌렀잖아. 그럴 때는 C 버튼을 누르고 3으로 정정을 하면 다시 정상적으로 계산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나는 이게 복잡해. 그러면 그냥 지우기 하면 돼. 그러니까 그냥 내 버튼에 이런 게 그런 뜻이라는 것만 여러분이 아시면 돼요. 뒤로 가기 위해서 방금 4를 누른 걸 지우고 다시 눌러도 된다. 내 계산기는 여기 없고 이렇게 돼 있더라. 이렇게 누르면 방금 마지막에 누른 4 지우고 3 다시 눌러도 돼. 이래도 되고 이래도 된다는 뜻입니다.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집중하세요. 그 다음에 M 기능, MR이니 MC니 하는 거 있잖아요. M자가 붙는 기능이 있어요. 이게 메모리란 뜻이에요. 그런데 M 플러스, M 마이너스 이런 게 있고요. 혹은 내 계산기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요게 M 플러스고 요게 M 마이너스야. 보통 요새는 다 M 플러스 M 마이너스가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MR, MC 혹은 내 계산기는 보니까 MR하고 MC는 없고 대신 CM이나 RM이라고 돼 있네. 이래도 돼. 근데 내 계산기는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자 MR 누르세요 한번 누르고 MC 누르세요 하면 또 한번 누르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MR이 무슨 뜻이냐면 내가 메모리한 걸 read하는 거야. 메모리에 저장된 숫자를 화면에 나타나게 하는 게 MR이야. 그 다음에 M 플러스는 뭐다? 화면에 표시된 값을 메모리에 저장하거나 메모리 값에 더하기 하는 거예요. M-는 뭐냐면 화면에 표시된 값을 메모리에서 빼는 거야. 제가 가중평균하는 거를 하나의 예를 들어볼게요. 그냥 산수로 계산하려면 이렇게 하고 요거 얼만지, 요렇게 하고 요거 얼만지, 요렇게 하고 얼만지 써서 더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계산기를 여러분이 그런 식으로 쓰면 계산기가 주인 욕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세요? 10 곱하기 0.3 한 다음에 M 플러스를 누르는 거야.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게 계산돼서 입력된 거야. 그 다음에 또다시 이걸 누르고 M 플러스 또 누르는 거야. 그러면 저장이 돼. 그 다음에 또 다시 이걸 누르고 M 플러스를 누르는 거야. 저장이 돼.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메모리하는 계산을 전부 다 불러내라. MR 누르잖아요. 한 번에 답이 나와. 자, 그럼 M 플러스와 MR을 사용했으니까 메모리 돼 있겠죠. 그럼 다음 계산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워야지. 그때는 MC를 눌러서 메모리 클리어한다 그 말이에요.
에듀윌 공인의 신.
그 다음 M 플러스와 M 마이너스 사용하기로, 여러분 알다시피 사칙연산은 곱하기하고 나누기가 있으면 그걸 먼저 하는 거 아시죠? 그 다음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에 끼리 먼저 계산하는 거 아시죠? 그런데 일반 계산기는 멍청해. 계산기 세팅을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어서 순서대로 계산하도록 해놨다고. 그러니까 일반 계산기는 순서대로 눌러버리면 절대 안 돼. 140에서 90을 빼래. 그럼 금액 나오겠죠. 얼마야? 50이죠. 근데 거기도 50을 또 빼면 0 되는 거야. 그리고 다시 또 20을 더하는 거야. 그럼 20 되는 거야. 그리고 다시 거기다가 10을 또 빼. 그러면 10이 되는 거야. 다시 0.3을 곱해. 그렇게 계산해버린다고 계산기 누르면. 그러니까 그렇게 계산하면 안 되고 괄호는 괄호끼리 하는 거야. 그래서 140 빼기 90을 하는 거야. 그리고 뭐를 해? 메모리를 하는 거야. M 플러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계산을 순서대로 그냥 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메모리한 데서 빼기 하면 돼. 그럼 M 마이너스, MR 하면 끝이야. 한 번에 다 계산할 수 있어. 괄호 있는 거 따로따로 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답이 32가 금방 나온다. 그 다음 M은 저장값 지우는 것 중에서 이게 내가 지금 앞에 메모리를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를 수 있잖아. 그 화면에 M자가 떠. 너 앞에 계산한 게 여기 메모리 돼 있어. 다음 계산할 때는 M자 떠 있으면 안 돼. 그러면 MC나 CM을 누르잖아요. M이 초기화돼서 없어져. 결국에 MC를 자주 누르는 습관을 길러야 돼. 자, 그 다음에 MRC는 한 번 누르면 MR이야. 화면 보기. 한 번 더 누르면 없어지는 MC 기능이다. AC는 초기화하는 거라 그랬어요. 근데 다 지워서 메모리까지 지워지는 모델도 있어요. 초기화가 안 됐을 땐 그때는 MC를 눌러서 초기화하면 된다.
여기 보세요.
그 다음 GT 버튼이 있어. GT 버튼은 뭐냐면 합계액을 계산할 때 GT는 나오는데 GT도 네가 GT 사용했다고 화면에 GT가 떠. 아까 가중평균 했었죠. 이번에는 GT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10 곱하기 0.3 이퀄 눌러. 두 번째 그냥 20 곱하기 0.4 이퀄 눌러. 세 번째 거 30 곱하기 0.3 이퀄 눌러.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GT만 눌러. 그러면 지금까지 계산한 거 다 얼마니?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금방 답이 20 나와요. 되게 희한하게 계산해. 그래서 연금 계산할 때 진짜 많이 써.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 GT 버튼이 있는 게 좋다. 그 다음 GT 값의 초기화. AC를 아까 누르면 다 없어지는 계산기야. 내 계산기는. 어떠면 편할 수 있어요. AC 하나만 누르면 다 없어지니까. 근데 내 계산기는 AC를 눌러서 초기화 못한다. 그러면 GT를 한 번 더 눌러. GT, GT. 그 다음에 계산기를 쓰다가 뭐가 눌러졌는지 화면에 요런 게 뜨네. EXCH. 대개 왼쪽에 보면 이런 버튼이 있는 계산기가 있고 없는 계산기가 있어요. 그런데 요런 버튼이 눌러졌어. 그러면 뭐 계산하고 있는 거야? 환율 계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눌러도 갑자기 계산기가 이상해요 막 그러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럼 화면에 뭐가 뜨는지 봐야 돼. 요게 뜨면 요거 없애는 방법은 한 번 더 누르면 돼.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요 키를 누르면 요게 나타난다. 이게 환율 계산이다. 그때는 한 번 더 눌러주면 일반 계산기 모드로 되니까 절대 당황하지 마라.
집중하세요.
그 다음에 퍼센트 사용은 퍼센트를 원래 100 곱하기 5%는 100 누르고 곱하기 누르고 5 누르고 퍼센트 누르면 5%가 계산돼요. 퍼센트는 이런 기능이다라는 것만 알고는 계시면 돼요. 그럼 저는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여러분에게 소수도 알려드릴 겸 100 곱하기 0.05 이퀄 그렇게 계산할 거예요. 왜? 퍼센트를 소수로 바꾸는 거 연습시켜 드리려고. 그 다음 루트를 사용하는 방법은 만약에 루트 4를 누를 때 루트를 누르고 4를 누르는 게 아니에요. 숫자를 먼저 누르는 거야. 4를 먼저 누르고 루트 누르고 이퀄 누르면 2 이렇게 계산이 돼요. 그래서 루트를 사용하는 데는 숫자를 먼저 누른다는 것 알아두시면 돼요. 계산기 사용에 대해서 여러분이 잘 아시면 진짜 계산 문제를 쉽게 풀고 합격이 가까워지게 됩니다.
에듀윌.